유영호 대표님께서 이제 사 차 산업인 플라잉 산업을 선도하고 계십니다. 어, 지금부터 하늘을 날아다니는 플라잉 산업의 세계로 초대하겠습니다.
아, 예, 안녕하세요. 유영호입니다. 네이버나 구글에서 백 년 후의 미래라고 검색을 해봤습니다. 어떤 사진들이 나오는지 봤는데요. 어, 물고기를 낚시하는 것뿐만 아니고 새를 낚시하는 뭐 이런 것도 개발되지 않을까 하고 상상을 했던 것 같습니다. 해마를 타고 바닷속을 자유롭게 여행하는 것. 어, 그리고 우편 배달부가 비행기를 타고 다니면서 아마 이렇게 배달할 것이다. 교통순경이 이런 날개 비행체를 타고 올라가서 아마 교통 단속을 할 것이다. 고층 건물에서 화재가 발생했을 때, 어, 소방관들이 이런 그 날개를 타고 올라가서 사람을 구해내고 화재를 진압할 것이다. 사람이 난, 난다고 하는 것, 난다고 하는 것은 굉장히 많은 도전이나
I'm Francky Dapala. Today I will try to break the record for the fastest fly by hoverboard with my flyboard Air. I have to fly two hundred eighty meters to break the record. It's a jet-powered board with four jet engines that I control with my finger. It's cool technology. <laughs> I'm feeling a little bit stressed. It's a pure prototype. It's just working since about, uh, four or five weeks. I have thousand reasons that something can fail. <laughs>
그동안 사람들이 이렇게 난다는 것, 굉장히 많은 도전들과 이 flyboard, flyboard 에어의, 에어와 다른 Flyboard 에어에는 어떤 조정장치나 균형장치가 없다는 거예요. 기존에 날려고 하면은 안정장치가 있어야 되고 조정장치가 있어야 되고 그리고 첨단 기술이 여기에 들어가 있었어야 되거든요. 근데 flyboard 에어는 이미 몇십 년 전에 다 공개된 기술을 응용한 겁니다.
Phenomenal sight to see. I can confirm that we have a total of two thousand two hundred fifty-two point four meters. So you beat the record by so much.
그런데도 사람이 가지고 있는 이 평형 감각으로 이렇게 자유자재로 안전하게 나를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됐고, 이천십육 년 사월에 flyboard 에어가 첫 선을 보이게 됩니다.
It was possible, even me. And today to see that we realize our dream is just one of the best moments of my life. Ago, but nobody believed it was possible, even me.
This is exactly what Guinness World Records.
And today to see that we realize our dream is just one of the best moments of my life.
This is exactly what Guinness World Records is about.
어, 프랭, 프랭키 자파타의 저 flyboard를 보면서 아, 인간의 미래는, 이제 인류의 미래는 한마디로 제가 정의를 합니다. 인류는 이제 flyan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어, 신인류를 호모 사피엔스 사피엔스라고 부르죠. 이제 신, 이제 미래 인류는 호모 사피엔스 플라이언스다라고 저는 생각하고요. 어, flyan이라는 말은 제가 최초로 쓴 말이고 제가 전 세계 상표 등록을 해놓은, 어, 언어입니다. 이, 저는 아직까지 이 flyboard가 탄생하고 여기까지 온 지 굉장히 짧은 시간이거든요. 전 세계 어디에도 다 초창기입니다. 프랑스의 자파타가 일찍 시작은 했지만 이 산업은 한국은 물론이고 전 세계가 사실은 아주 초창기입니다. 지금 누구든 발을 들여놓는 사람이, 어, 이 산업의, 어, 제일 초창기, 어, 멤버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요. 이 산업에 비어있는 공간이 너무나 많습니다. 이 산업은 이제 인류가 다 날아다니는 산업으로, 산업으로 발, 발전할 거기 때문에 아까 제가 이야기한 flyan이라는 말을 탄생시킨 것처럼 굉장히 많은 영역과, 어, 앞으로 기회들이 존재하는 그런, 그런 영역이다. 이것은 사 차 산업혁명과 다른 산업입니다. 아마 이 플라잉 산업은, 어, 굉장히 저렴하게 성장을 할 겁니다. 사 차 산업혁명의 무인 자율주행 자동차는 처음 나올 때부터 일억, 이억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 나올 가능성이 높은데, 이 flyboard는 발끝에서 안정적인 출력을 낼 수 있는, 어, 지금 제트 엔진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이것만 있으면 되거든요. 다른 뭐, 어, 운전, 운전장치든 기술, 특별한 기술이 들어가는 것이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flyboard는 기존에는 flyboard 에어로 지금 나왔지만 flyboard의 미래는 이제 fly shoes로 될 것이다. 그래서 슈즈가 훨씬 더 안전하고 자유롭다라고 저는 생각하는데요. 땅을 걷다가 아톰처럼 발을 떼가지고 휙 날아가는 거죠. 날아가서 하늘을 돌고 회전하고 뛰고 훨씬 더 자유롭게 할 수 있는 시기가 올 것이다. 그것도 아주 가까운 시기에. 지금 저희가 하고 있는 이, 어, 플라잉 산업, 플라잉 산업의 여러 가지 이제, 어, 부문을 저희가 하고 있는데요. 사업화하고 있는데 그 중에서 하나가 아카데미입니다. 아카데미 소개를 간단하게 해드리겠습니다. 우선 현재는 그 저희가 청평에 포세이돈이라고 하는 바지를, 어, 임대를 해서, 어, 이제 지도자 과정이라는 걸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많은 지도자들을 양성을 해서 그들이 또 후배들을 교육하고 발-, 가리킬 수 있는 이런 기회를 만들겠다는 생각이고요. 지금 한국에서는, 음, 저런 공연 또는 대회에 나갈 수 있는 선수가, 어, 수준이 되는 사람이 한 열 명에서 열다섯 명밖에 안 됩니다. 어, 그런데 올해 안에 한 삼십 명 정도의, 어, 프로 선수 또는, 어, 이런 공연자들을, 어, 양성을 하겠다라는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여기는 청평의 포세이돈 수상레저고요. 어, 지금 과정은, 어, fly 원, fly 투, fly 쓰리, fly, 어, 포 그리고, 어, 지도자 과정 요 다섯 단계로 돼 있습니다. fly 포가, 어, 프로라고 부르는 그런 단계. 그리고 지도자 과정은 그 따로 해가지고, 어, 프로, 어, 이 단계하고 지도, 어, 티칭 과정을 같이 하는 그런 과정으로 만들었습니다. 어, 지금 현재 저희 그 프로 선수로는, 어, 김창종 프로라는 분이 계시고요. 어, 지금 국내 제트스키 일 인승 프리스타일, 어, 일 인자이고요. 그리고 지금, 어, flyboard에서도 프로이고요. 어, 박진민 프로는, 어, 한국은 지금 flyboard를 한 지가 얼마 안 됐습니다. 이 박진민 선-, 선수도 작년에 처음 시작해가지고, 어, 일본 오키나와에서 있었던 재팬컵에서 여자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 두 번째 선수가 바-, 아, 변진영 선수고요. 변진영 선수는 원래 모델 출신이었는데, 어, 잘 안 떠가지고 한번 가서 타봐라 했더니 빠지에 가서 안 나왔습니다. 계속 이것만 타고 있습니다. 그리고 작년 이 친구도 일 년 작년 처음 시작을 했고요. 그리고 작년 오키나와 재팬컵에서 삼 등을 차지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 오키나와에 다섯 명의 선수가 출전해가지고 어, 여자부 우승 삼 등, 어, 남자부 프로, 프로페셔널 이 등 삼 등, 그리고 남자부 베테랑급 우승 해가지고 그 대회를 거의 다 석권을 했습니다. 일본 같은 경우는 사 회째 대회여가지고 어, 그만큼 훈련한 선수들이 많았었는데 어, 그 대회를 석권했던 그런 이제 저력을 가지고 있고요. 예, 오늘 그 플라잉 산업, 저는 이 플라잉이 어, 익스트림 또는 레저가 아니다. 이것은 산업으로 굉장히 빨리 발, 발전할 것이다. 저는 한국에서도 그렇고 일 년에 아마 시장 규모가 다섯 배씩 성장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어, 지금 이 플라잉 산업은 전 세계에서도, 일본에서도 그렇고 미국에서도 그렇고 대부분이 그냥 레저하는 분들, 물에 계신 분들이 아직까지 이걸 하고 계세요. 아주 특별한 일부 분들이 아, 이것은 산업이다라고 깨닫고서 지금 빨리 일을 시작하고 있는데요. 저는 이 플라잉 산업을 어, 티앤아이가 한국에서 가장 빨리 앞서서 선도할 계획이고, 그리고 한국이 전 세계에서 가장 선도하는 그런 나라로 만들겠다라는 생각으로 어, 이 플라잉 산업에 어, 전력을 다해서 투자도 하고 어, 그리고 선도해 나가고 있는 그런 사업입니다.